안녕하세요, 김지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이거 뭐야? 어, 개굴닌자 진화했어? 나 누르지도 않았는데? 이야, 진짜 멋있어요, 개굴닌자. 야, 되게 멋있네. 인정했고요. 아, 그냥 돌부터. 역시 나무 드래곤, 나무 드래곤이었구만. 와, 아기들이다. What? Water. 오, 저 드래곤은 뭐지? 목소리 되게 이상하죠? 네, 제가 안 하니까. 하하하하. 아, 드디어 힘든 길이 땅, 땅, 땅. 소리 줄이겠습니다. 어떤 드래곤이 나왔을까요? 어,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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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잠깐만. 만 원? 헐! 서식지는 얼마야? 블루라곤 만. 퍼플 가든의 열정구덩 gemstone 대추원? 이야, 여러분 많이 나왔네요. 음, 개구리 또 힘들었지? 왜 니, 니네가 나가서 해? 아이고, 아이고, 세 시간이야. 눈물이 나도 너에게로 달려간단다. 야, 이거나 먹어. 글로우 안녕. 오랜만이야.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 될 것 같은데. 확장해볼까? 확장해볼까? 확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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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장해볼까? 확장해볼까? 확, 확, 확장해볼까? 여러분, 나무 드래곤과 나무 드래곤이 태어나고 청기, 개굴린, 청개구리 드래곤이 진화를 했습니다. 오, 대박입니다! 예! 근데 운 없는 것, 이 드래곤이 태어나죠? 그럼 놓을 수 없다는 것. 어떤 위치?
가진 사랑 쓰면 좋겠는데 말이죠. 레드락이 이백 원밖에 안 해? 되게 싸네. 두 개 살 수 있으니까 일단 대형 레드락이야. 대형 그린 러브 그로브 사면 큰일 나겠죠? 네, 알고 있습니다. 뜨거운 바위 뭐냐? 영예의 그로브. 야, 대박이다, 대박. 그쵸? 오, 완성됐다. 어, 돈이 없나봐. 나 그지인가? 왜 이 돈이 없지? 야, 나무 드래곤, 글로우, 너 왜 밥을 많이 먹냐? <laughs> 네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 때 봅시다. 모두 모두 안녕!